제가 사실 이제 오디션 때 부른 노래가 궁금해가지고 <laughs> 이제 광고 나가는 사이에 여쭤봤단 말이에요. 근데 지젤 씨 선곡을 듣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. 아니 남자 노래 이걸 불렀다고? 예, 그래서 여러분한테 살짝 좀 공개해드릴게요. 지젤 씨 오디션 곡이 있습니다. 여러분 어떤 곡을 불렀다고요?
네. 저 NCT 선배님들의 그 Cherry Bomb이라는 곡인데요.
나는 그래서 그 Cherry Bomb을 예,
체리밤.
<laughs>
한번 한 두 소절만 좀 부탁드릴게요. 어떤 느낌으로 오디션 하셨는지. 근데 왜 이 곡을 선택하셨어요?
네.
여자 음악도 많이 있는데.
네. 제가 아무래도 랩으로 오디션을 보고 싶었는데 이제 <clears throat> SM에서 랩을 고르려고 했는데 제가 그 파트 마크 선배님의 그 파트를 듣고 한번 카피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.
예. 아. 예. 야, 그 어렵다는 마크 씨 파트를 야 들어볼게요.
네. 아, 죄송합니다.
에이.
아, Cherry Bomb.
<laughs> 마크 선배님 죄송합니다.
아닙니다. 아니에요. Cherry Bomb. 5, 6, 7, 큐.
Hard rock scout, headshot pot, no talk, 어디 가나 숙이는 산, 좁은 탐, 속하는 dust like a box. 에이, 너네 덕에 부모님 정신이 차렸네. 쫓기는 건 싫어서 이젠 앞에서 말해. <laughs>
잘.